참돔이 안 나왔네. 시즌이 끝난 참돔이 저렇게 나왔네요. 아, 이쁜 성대다. 아, 오, 오늘 농어 예약이 있는데, 아, 농어 한 마리 나왔네요. 귀여운 녀석이네. 그리고 돌돔, 꽤 쓸만한 돌돔이 나왔네요. 1kg 500. 저 옆에 거는 1kg 한 7, 800 나가겠네요. 암놈, 순놈을 이렇게 해놨네. 아, 잡은 지도 얼마 안 됐네요. 상태가 좋네, 아주. 돌돔이. 아주 이쁘게 잡아왔네. 이게 다음 주 월요일부터 물때가 시작인데 오늘부터 밀고 들어왔네요, 갯장어들이. 아, 이제 갯장어 물때가 한 5일에서 6일 정도 그렇게 쭉 들어옵니다. 근데 요즘에는 좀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올해 유독 조금 한 3일 안 나온 지 한 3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원래 월요일로 예상했는데 오늘 들어왔네요. 가격 시세 체크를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한모 집이죠. 이제 작은아버지께서 이제 한약사기 때문에 요 굵은 것들, 요런 것들, 지금 요런 것들, 이런 것들 해서 지금 1차로 한번 했고요. 이제 보약이죠. 제가 생각하기엔 명품 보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예 통으로 이제 내장을 제가 이제 빼갖고 아가미랑 이제 작은아버지 가져다 드리면 그 식전 대보탕이랑 하고 대추랑 조금 더 넣어서 아예 그 비린 맛을 잡고 영양만 이제 좋게 통으로 아예 그냥 뼈까지 전부 다 푹 고아갖고 한 이틀 곱니다. 이틀 고아서 약을 만드는데 여름에 아주 보양하기 엄청 좋습니다. 저도 아침 저녁으로 이제 갯장어 시즌만 되면 먹고 있는데 안 먹으면 못 버팁니다. 네. 복발이들이네. 다이어트를 했네요. 살이 쭉 빠져 보이죠? 보면. 그래서 자연산 녀석들은 좋은 녀석은 진짜 찾기가 힘들어요. 이쪽으로 가면 장어들. 오늘은 5월 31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버스로 예약이 있어서 택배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택배는 어제부로 끝이 나고, 오늘은 이제 여수분들이랑 그리고 이제 저 버스로 예약이 있어요. 근데 계속 못 구하다가 아까 농어랑 활어 예약이 좀 있는데 조금 일단 경매 잘 받아서 이제 회 썰어갖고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산물에 대해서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이제 네이버에 낚시꾼 수산이라고 치시면 제가 손님분들이 주문하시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가입하시면 많은 혜택도 있고요. 그때그때 제가 올라온 수산물들, 가끔 정말 가끔 말도 안 되는 수산물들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가격대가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그럴 때 이제 이런 유튜브나 뭐 인스타 이런 거로는 그때그때 피드백을 드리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운영하는 카페니까 매일매일 진짜 분 단위로 가끔 올릴 때가 있습니다. 뭐 낙지가 갑자기 뭐 어느 날 한번 몇천 마리가 터져갖고 가격이 확 내려갈 때도 있고요. 뭐 소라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를 그때그때 이제 올리니까요. 카페에다가 가입하시면 네, 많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털고동입니다. 털고동. 이제 회로 먹는, 요거는 삶아 먹으면 안에 그 침샘 안쪽에 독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독이 이제 물에 퍼지죠. 그래서 삶아 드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깨서 회로 먹어야 돼요. 그 침샘을 제거해버리고 회로 먹는 이제 소라입니다.
수산물들 중에는 좀 위험한 것도 좀 있고요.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뭐 가시에 독을 품은 녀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약간 뭐든지 드셔보실 때 잡아 드시거나 뭐 해루질 같은 거 많이 하시죠. 바닷가에서 낚시도 많이 하시고 여기저기 많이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갯장어들이 좀 나왔네. 요건 개조개입니다. 개조개. 요거 좀 개조개가 요번에 제가 큰 것들, 저거보다 더 큰 것들, 이제 키로에 2미, 2미짜리, 뭐 2미 반 이런 거를 좀 한번 진행했었는데 시즌 때요. 저는 좀 많이 질긴 듯한, 제가 잘못 삶아서 그런가, 삶아서 먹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안에 양념을 해갖고 삶은 다 양념을 해갖고 조사갖고 보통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포장마차나 이런 데 가면 살짝 삶아갖고 국물은 맛있는데 별로였습니다. 제 느낌이 그랬어요. 서대 좋네요. 와, 빨간이 좋네. 이렇게 오늘 경매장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 군내리수협 경매장이고요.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